저는 오늘 아까 진영이 형이 말했던 것처럼 제가 느꼈던 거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을 좀 몇 글자 적어왔는데 <clears throat> 간결하고 짧게 끝내려고 정리를 해왔어요. <laughs> 네.
편지 한 통 읽으세요.
네.
간결이요?
금방 읽습니다. 제가 읽어봤는데 1분도 안 걸려요.
간결하다 하기엔 래퍼잖아요. 네, 좋아요. 아, 랩으로 해준다고요? 자, 들어볼까요?
네.
집중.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로예요. 오늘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먼저 어떤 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 저희 막콘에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2주 동안 공연을 하면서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추억이 생긴 것 같아요. Good Timing 앨범으로 컴백해서 오늘까지 약 3개월 동안 우리 바나들과 정말 오랜만에 시간을 보냈는데 이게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을 만큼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이게 다 바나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1년 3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무색할 만큼 여러분들이 우리를 기다려줘서 너무도 고맙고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번 콘서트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달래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걱정도 많이 됐었어요. 바나들도 기다리느라 조금 지쳤을 테고 또 요즘 새로운 그룹들도 많다 보니 조바심이 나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우리 바나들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더욱더 확신을 갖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추운 겨울에 컴백하는 바람에 우리 바나들이 고생 많았을 텐데 조금 더 못 챙겨줘서 너무도 미안하고 더 길게 같이 시간을 보내면 좋겠지만 앞으로의 더 행복할 시간들을 위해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늘 하는 말처럼 우리는 평생 함께 할 거니까 천천히 천천히 우리 같이 예쁜 추억 많이 만들어가요. 약속할 수 있죠? 항상 고맙고 미안한 바나, 우리 옆에 늘 있어줘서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웃는 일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저와 같은 마음으로 한결같이 열심히 해주는 우리 멤버들, 지금처럼 지금처럼 꾸준히 노력해서 할아버지 그룹 때도 무대 위에서 노래합시다. 또 WM 이원민 대표님, 김준표 이사님, 박동주 이사님을 비롯해서 WM 식구들, 우리가 아직 부족해서 힘든 게 많으시겠지만 항상 아티스트 먼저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해서 지구 부시는 그날까지 화이팅 할게요. 마지막으로 부모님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동생 윤지야 데뷔 축하하고 오빠도 더 열심히 해서 부끄럽지 않은 오빠 될게. 사랑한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모든 스태프분들 B1A4 위해서 힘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